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그 말씀 앞에 찬란한 빛이 나타났습니다. 빛과 어둠을 나누사 낮과 밤이라 부르시니 이것이 세상의 첫째 날이었습니다. 둘째 날 물 가운데 궁창이 생겨났습니다. 하늘이라 이름하신 푸른 공간이 열립니다. 셋째 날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였습니다. 드러난 뭍을 땅이라 모인 물을 바다라 하시고 땅은 풀과 채소, 열매 맺는 나무를 냈습니다. 넷째 날 하늘에 광명체들이 나타났습니다. 낮과 밤, 절기와 날과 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다섯째 날 바다는 생물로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에는 날개 있는 새들이 날아올랐습니다. 여섯째 날 땅에 짐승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신 그날 일곱째 날 하나님은 안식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완벽한 낙원이었습니다. 모든 생명은 평화롭게 어우러졌고 강물은 맑게 흘렀죠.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동산의 모든 실과는 먹되 오직 선악과만은 먹지 말라 명하셨습니다. 어느 날 가장 간교한 짐승인 뱀이 하와에게 다가왔습니다. 뱀은 속삭였습니다. 결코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하와가 보니 그 나무는 먹음직도 하고 보기에 아름다웠습니다. 결국 하와는 손을 뻗어 금지된 열매를 따고 말았습니다. 아담 또한 하와가 준 열매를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서둘러 몸을 가렸습니다. 서늘한 저녁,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인간은 숲속 나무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인간은 죄를 고백했지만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죄의 결과로 땅은 가시덤불을 내고 수고의 땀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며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인간은 마침내 정든 에덴 동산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화염 검을 든 천사들이 에덴의 입구를 엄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닌 구원을 향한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에덴 밖 황량한 광야에서 아담과 하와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 사이에 첫 아들 가인이 태어나 기쁨을 주었습니다. 이어 아우 아벨이 태어나 형제는 함께 성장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가인은 땀 흘려 땅을 가는 농부가 되었습니다. 아우 아벨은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두 형제는 하나님께 드릴 제단을 쌓았습니다. 가인은 정성껏 수확한 땅의 곡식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아벨은 양떼의 첫 새끼를 구별하여 정성껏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단을 기쁘게 받으시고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러나 가인의 제단에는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가인은 크게 분노했고 그의 안색은 어둡게 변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다스리라며 가인에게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질투심에 눈이 멀어 아우를 들판으로 불렀습니다. 결국 가인은 들판에서 아우 아벨을 쳐 죽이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물으셨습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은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냐며 차갑게 항변했습니다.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호소하였습니다. 죄의 대가로 가인은 정든 땅을 떠나 방랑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보호하기 위해 그의 몸에 표를 새기셨습니다. 비극 속에서도 인류를 향한 신의 역사는 계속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고 그들의 마음은 늘 악했습니다. 하나님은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를 위해 방주를 만들라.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거대한 나무 방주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비웃음 속에서도 노아는 묵묵히 방주를 완성해 나갔습니다. 드디어 정결한 짐승들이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모여들었습니다.
모든 생물이 방주에 오르자 하나님이 친히 그 문을 닫으셨습니다. 그날 하늘의 창들이 열리고 땅의 깊은 샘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거센 비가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 위로 쏟아졌습니다. 온 세상은 물에 잠겼고 모든 높은 산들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직 노아의 방주만이 거친 물결 위를 평안히 떠다녔습니다. 마침내 비가 그치고 하나님이 땅 위로 바람을 불게 하셨습니다. 노아는 땅이 말랐는지 확인하기 위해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다시 돌아온 비둘기의 입에는 새로 돋은 감람나무 잎이 있었습니다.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고 노아의 가족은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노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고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늘에는 그 약속의 증거인 찬란한 무지개가 피어올랐습니다. 심판은 끝났고 인류를 향한 새로운 축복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들은 동방으로 옮겨가다 평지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시날 평지에 머물며 새로운 도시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말했습니다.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그들은 돌 대신 벽돌을 쓰고 진흙 대신 역청을 사용했습니다. 인간의 기술은 나날이 발전했고 그들의 마음엔 교만이 싹텄습니다. 그들은 또 말했습니다. 자, 우리를 위해 성읍과 탑을 건설하자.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널리 알리자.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고 우리만의 왕국을 세우자고 다짐했습니다. 거대한 탑은 구름을 뚫고 끝없이 위를 향해 솟아올랐습니다. 하나님이 인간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들의 교만과 악행은 멈출 기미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자. 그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도록 언어를 섞어버리셨습니다. 갑자기 공사 현장 여기저기서 알아들을 수 없는 말들이 터져나왔습니다. 벽돌을 달라는 말에 엉뚱한 물건을 가져오며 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서로를 이해할 수 없게 되자 쌓아 올리던 탑은 멈춰버렸습니다. 사람들은 말이 통하는 무리끼리 나뉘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성읍 건설하기를 그치고 사방으로 떠나갔습니다. 그곳의 이름은 바벨이라 불렸으니 온 세상의 언어가 섞인 곳입니다. 교만했던 탑은 버려졌고 인류는 비로소 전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 인류가 흩어질 때 데라의 가족은 하란에 머물렀습니다. 그곳에는 아브람이라는 믿음직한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나타나 위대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너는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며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75세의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내 사래와 조카 롯, 그리고 모든 소유를 이끌고 나아갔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했지만 오직 약속의 말씀만을 의지했습니다. 마침내 아브람의 일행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아브람은 자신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위해 그곳에 첫 제단을 쌓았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자식이 없던 아브람에게 하나님은 밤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끝없는 밤하늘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은 보이지 않는 미래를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를 의롭다 인정하셨습니다. 하지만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얻으며 인간적인 갈등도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없이 아브람을 향해 흐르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기 위한 고독하지만 영광스러운 행진은 계속됩니다. 무더운 어느 날 아브라함은 장막 문 앞에 앉아 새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 아들 이삭이 태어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한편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은 하늘에 닿을 만큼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 남은 의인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렸습니다.
저녁 무렵 두 천사가 소돔 성문에 앉아있던 롯에게 도착했습니다. 롯은 간곡히 청하여 천사들을 자신의 집으로 정중히 모셨습니다. 하지만 성 안에 무리들이 몰려와 롯의 집을 에워싸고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천사들은 성난 무리들의 눈을 멀게 하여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천사들이 경고했습니다. 이 성을 멸할 것이니 어서 이곳을 떠나라. 동이 틀 때 천사들은 망설이는 롯의 가족의 손을 잡아 이끌었습니다. 결코 뒤를 돌아보거나 머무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라고 명했습니다. 해가 돋을 때 롯은 무사히 작은 성읍 소알에 도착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비처럼 소돔과 고모라에 쏟아졌습니다. 온 성읍과 땅의 모든 것들이 뜨거운 불길 속에 삼켜졌습니다. 하늘은 핏빛으로 변했고 거대한 연기가 옹기 가마처럼 솟아올랐습니다. 그때 롯의 아내가 경고를 어기고 뒤를 돌아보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즉시 굳어버려 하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멀리서 연기가 치솟는 그곳을 바라보며 탄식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심판 중에도 의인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는 엄중히 빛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려 그를 부르셨습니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그곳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는 청천벽력 같은 명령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웠습니다. 두 종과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한 곳으로 떠났습니다. 3일 길을 걸어 마침내 멀리 그곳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브라함은 종들을 남겨두고 이삭과 단둘이 산을 올랐습니다. 이삭이 번제할 나무를 지고 앞서가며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은 가슴이 미어졌지만 애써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산 정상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떨리는 손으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나무를 버려놓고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위에 뉘었습니다.
마침내 아브라함이 손을 들어 칼을 잡고 아들을 내리치려 했습니다. 그때 다급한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이 하늘에서 들려왔습니다. 아브라함아, 멈추어라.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네가 독자까지 아끼지 않았으니 이제야 네 믿음을 내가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뿔이 수풀에 걸린 숫양이 있었습니다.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니 주께서 준비하셨음이라. 이삭과 리브가의 간절한 기도 끝에 쌍둥이 형제가 태어났습니다. 먼저 나온 에서는 붉고 털이 많았고 야곱은 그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에서는 들판을 누비는 용맹한 사냥꾼으로 야곱은 조용히 집에 머무는 자로 자랐습니다. 어느 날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와 몹시 허기진 채 야곱 앞에 섰습니다. 야곱은 붉은 팥죽을 끓이고 있었고 에서는 그 팥죽 한 그릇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야곱이 제안했습니다. 형의 장자권을 오늘 내게 팔면 이 죽을 주겠소. 배고픔에 눈이 먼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며 맹세하고 팔아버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삭은 눈이 어두워졌고 죽기 전 아들들에게 축복하려 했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불러 사냥한 고기로 별미를 만들어 오라고 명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리브가는 야곱이 축복을 받도록 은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야곱은 염소 가죽을 손에 입혀 털이 많은 에서처럼 변장했습니다. 야곱은 에서의 옷을 입고 아버지 이삭에게 나아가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뒤늦게 돌아온 에서는 축복이 사라진 것을 알고 대성통곡하며 분노했습니다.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 하자 야곱은 서둘러 하란에 있는 외삼촌 댁으로 도망쳤습니다. 정처 없이 길을 걷던 야곱은 광야에서 고독한 밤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돌 하나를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차가운 땅 위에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땅 위에 선 거대한 사다리가 하늘 끝까지 닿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를 오르락내리락하는 신비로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하나님이 사다리 꼭대기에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지키리라. 잠에서 깬 야곱은 베개 삼았던 돌에 기름을 붓고 그곳을 베델이라 불렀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드디어 고향 가나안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소식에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야곱은 가족과 소유를 두 떼로 나누어 만약의 사태를 대비했습니다. 얍복 나루터에 도착한 그는 먼저 가족들을 강 건너로 보냈습니다. 모두가 떠난 칠흑 같은 밤, 야곱은 홀로 강가에 남겨졌습니다. 그때 정체 모를 한 사람이 나타나 야곱과 씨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밤이 새도록 흙먼지를 일으키며 격렬하게 맞붙었습니다. 날이 새려하자 그 사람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했습니다. 야곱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그를 놓지 않고 매달렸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결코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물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니이다. 이제 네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불릴 것이다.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그곳을 브니엘이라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해가 돋을 때 야곱은 허벅다리를 절며 절뚝거리며 강을 건넜습니다. 드디어 멀리서 에서와 400명의 무리가 먼지를 일으키며 다가왔습니다. 야곱은 몸을 7번 굽히며 형 에서에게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에서가 달려와 야곱을 맞이하고 목을 안으며 함께 대성통곡했습니다. 오랜 세월의 증오는 사라지고 형제는 눈물의 화해를 나누었습니다. 야곱은 마침내 약속의 땅에 정착하며 새로운 이스라엘의 역사를 시작합니다. 야곱은 노년에 얻은 아들 요셉을 다른 아들들보다 더 깊이 사랑했습니다. 야곱은 요셉만을 위해 정성을 다해 화려한 채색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형들은 요셉을 편애하는 아버지를 보며 그를 시기하고 미워했습니다. 어느 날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이 꾼 신비로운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And in my dream, the sun, the stars bowed down to me. And in my
우리의 곡식단이 일어서서 내 단을 향해 절하는 것을 보았나이다. 또 다른 꿈에선 해와 달과 11별이 나를 향해 절하였나이다. 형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요셉을 없앨 기회만을 엿보았습니다. 양을 치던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그를 붙잡았습니다. 그들은 요셉의 아름다운 채색옷을 벗기고 깊은 구덩이에 던져버렸습니다.
마침 그곳을 지나던 미디안 상인들에게 요셉을 은 20개에 팔아넘겼습니다. 요셉은 차가운 쇠사슬에 묶인 채 낯선 이집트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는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성실히 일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보디발 아내의 거짓 모함으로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어두운 감옥에서도 요셉은 절망하지 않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풀었습니다. 이집트의 거대한 피라미드 아래 요셉의 고독한 시간은 길어만 갔습니다. 그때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기괴하고 두려운 꿈을 꾸었습니다. 파리한 일곱 소가 살찐 일곱 소를 잡아먹는 섬뜩한 광경이었습니다. 아무도 풀지 못한 왕의 꿈을 풀기 위해 요셉이 비로소 부름을 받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집트에 닥칠 풍년과 흉년을 예언했습니다. 파라오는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세우고 그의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온 세상에 극심한 기근이 닥쳤고 가나안의 야곱 가족도 굶주림에 처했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을 이집트로 보내 곡식을 사오게 했습니다. 형들은 이집트 총리 앞에 엎드렸으나 그가 동생 요셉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요셉은 곡식단이 절하던 어린 시절의 꿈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형들의 마음을 시험하기 위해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라 명했습니다. 다시 이집트를 찾은 형들의 자루에서 요셉의 은잔이 발견되었습니다. 막내를 잃을 위기 앞에 유다가 나서서 자신을 노예로 대신 바치겠다고 간청했습니다. 형들의 변화된 모습에 요셉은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요셉은 모든 신하를 물리고 큰 소리로 울며 자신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내가 요셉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십니까? 두려워 떠는 형들에게 요셉은 사랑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당신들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시려는 하나님입니다. 요셉과 형들은 서로의 목을 안고 눈물로 지난 세월을 씻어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파라오는 야곱의 온 가족을 이집트로 초청했습니다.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에 죽어가던 야곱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야곱과 요셉은 고센 땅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재회했습니다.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며 이스라엘의 큰 민족을 약속했습니다. 임종을 맞이한 야곱은 12 아들에게 장차 일어날 일을 축복하고 평안히 잠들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약속했습니다.
God intended it for good.
하나님이 이 고난을 선으로 바꾸셨으니 내가 당신들을 지키리이다.
God intended it for good.
창세기의 긴 여정은 이제 더 큰 구원의 역사를 향해 나아갑니다.